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뭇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뭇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아멘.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터키에서 한 가족이 함께 산에 오릅니다. 나이 많은 부인이 그 산 정상에서 경치를 감상하려고 바위 끝에 섰다가 그만 중심을 잃고 추락하는데 바로 그 사고 장면이 카메라에 그대로 찍혔습니다. 등산 내내 가족의 모습을 영상으로 찍었던 이 그 부인의 사위가 그 장면도 찍었던 거예요. 딸은 가지마, 엄마 가지마 외쳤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절벽으로 가까이 갔다가 중심을 잃고 화면에서 사라집니다. 실족사입니다. 아무리 베테랑 산악인이라 하더라도 실족사로 세상을 떠나는 일이 허다하죠.
실족사라는 말은 산이나 다리에서 발을 잘못 디뎌 떨어져 죽는 것을 말합니다. 원인이 발을 잘못 디뎌 죽는 거예요. 물론 그것이 위험한 것이기도 하지만 스스로가 발을 잘못 디딘 것이 가장 결정적인 원인입니다. 그래서 그 죽음이 더 어이없고 안타깝지요. 자, 그런데 누가 실족사 당할까요? 건강하고 운동 잘하고 민첩하면 실족하지 않을까요? 그런 것 아닙니다. 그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아차하는 순간에 조그마한 부주의에서 시작되지요. 원인은 작습니다. 조그마한 실수, 그저 발이 미끄러지는 순간 실제로 엄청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실족한다는 것이 진짜 발이 미끄러지는 경우를 뜻하기도 하지만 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실족하는 경우가 있어요. 말 한마디, 잠깐의 그릇된 마음의 판단으로 스스로 커다란 영적 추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언급하시는 말씀 중에 오늘 무척 인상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육 절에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누군가는 예수님을 인해 인생이 새롭게 바뀌고 새 사람 되고 영적으로 살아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누군가는 예수님으로 인해 실족하는 인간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세례 요한이 예수님으로 인해 실족할 위기에 있음을 경고합니다. 아니, 어떻게 예수님 때문에 실족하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까? 여기에 기록된 실족이라는 표현의 단어 스칸달리조, 이 단어는 유혹을 받아서 넘어지는 것, 그 일이 원인이 되어서 믿음을 버리는 것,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 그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조그마한 유혹으로부터 큰 낭패를 보는 그런 경우를 포함하는 말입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세례 요한이 태어난 것을 자세히 기록하지요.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특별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 부친인 사가랴가 성령 충만한 중에 예언한 바가 있지요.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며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빈들 광야에서 선지자로서 살았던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설교하며 오실 예수님을 예비하던 선지자였어요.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 이하에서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외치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세례 요한은 메시아가 아닙니다. 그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이며 메시아를 예비하러 온 자예요. 세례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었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고 광야에서 외쳤고 뭇 사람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세례를 받도록 했습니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 혹시 메시아인가 의문을 제기하니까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는 스스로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예수께서 그 세례 요한에게 나오셨고 세례 받으셨지요. 세례 요한은 그가 오신 메시아인 것을 알았기에 오히려 자신이 세례를 받아야 할 텐데 주저했지만 예수께서 원하셨고 요한은 예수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증거 가운데 그분이 메시아인 것을 확실히 알게 된 거예요. 세례 요한의 제자 중에서도 몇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던 겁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의 특별한 사명을 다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서 소임을 다한 것입니다. 세례 요한으로서는 가장 만족한 것입니다. 더 이상의 여한이 없습니다. 자기 사명을 이루었어요. 열심히 뛰었고 최선의 경주를 한 후에 바톤을 예수께 잘 넘겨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세례 요한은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세례 요한은 옥에 갇혀 있어요. 헤로디아의 일로 헤롯 안티바의 파렴치한 소행을 고발했고 그것을 비판하는 바람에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세례요한은 옥에서 그리스도의 하시는 일들을 이미 들었습니다. 이 절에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라고 되어 있죠. 요한이 감옥에서 자기의 제자를 보내어 예수님께 묻게 되는 장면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자, 세례요한은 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자신은 당시에 종교적 타락한 이 지도자들을 보면서 독사의 자식들아 그렇게 신랄하게 비판했었고, 로마의 이 통치하에서 이 빌어먹으며 학정을 일삼는 정치 지도자들의 그들의 부패상을 보면서 고발했고, 지금도 의로운 일을 위해 이렇게 감옥에서 생고생하고 있습니다. 자, 자신이 예배해드렸던 예수님은 지금 잘 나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지요. 그리고 예수가 정말 민족을 구원할 메시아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언젠가는 자신을 찾아오겠지. 이렇게 예수를 위하여 수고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로운 일을 위해서 정치적으로 고난받는 자신을 예수께서 돌아보지 않을 수 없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제는 상황이 어려워져서 곧 처형당하게 될지도 모르는데 한 번쯤은 방문이라도 하겠지. 나를 잊지 않고 찾아와서 나를 이 감옥에서 구원하시겠지. 그런 기대를 했을 겁니다. 그랬을 겁니다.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며 많은 사람들을 지금 몰고 다니시는 능력자라면 어떻게 그렇게 당신을 위해 그 길을 준비했던 자신을 이렇게도 매정하게 모른 척할 수 있는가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감옥에서 예수님이 혹시 자신을 잊어버리신 것은 아닌지 야속한 마음도 생긴 거예요. 상황이 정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더는 마냥 기다릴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여기에 제자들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으로부터 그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와서 묻는 것이 이것입니다. 삼 절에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질문입니까? 점잖게 돌려 말해서 그렇지 한마디로 쉽게 말하자면 당신 메시아 맞냐? 그것 묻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은 그런 사람이 아니다. 그의 제자들이 하도 답답해서 세례 요한이 저렇게 감옥에 갇혀 죽는 것이 하도 답답해서 예수님의 도움을 바라고 찾아온 것이지 세례 요한이 보낸 것은 아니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만족하지 못했음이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예수님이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신 것을 보면 세례 요한은 지금 실족한 마음이에요. 세례 요한의 마음이 이미 예수로 인하여 만족하지 못한 마음, 유혹받고 있는 마음, 넘어지는 마음, 발이 삐끗한 마음, 곧 실족한 마음이었다는 겁니다. 요한아, 너는 만족하지 못하구나. 실족하고 있구나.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전하신 말씀이 이겁니다. 사 절 이하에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실제 예수께서 행하시는 위대한 역사이며 세례 요한이 그토록 기다리던 이 오실 이의 표적입니다. 이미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처럼 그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말씀이에요. 여기에 예수께서 덧붙여 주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이 말도 전하라 하셨을 거예요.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예수님은 단호하십니다. 세례 요한의 그 마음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의 형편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이스라엘의 정치적 독립과 회복의 일을 통하여 그가 어떤 역할을 하기 원하는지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세요. 그러나 예수님은 더는 세례 요한의 이 인간적인 바람을 지원하지 않으십니다. 선지자의 사명을 거기까지 보십니다. 십삼 절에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다 하신 것이 그것이에요. 이제는 너의 소임을 다한 것이고 거기에서 그렇게 죽더라도 거기까지임을, 그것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다 하는 것임을, 거기까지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분명히 하십니다. 네 부르심의 소명, 그것으로 다만 만족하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는 각자가 자신의 소명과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분명히 알고 그 일 감당하는 겁니다. 그것 다 하지 못하는 것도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것을 넘어서려는 것은 더 안타까운 일이에요. 무엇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는지, 그것을 통해 무슨 일을 감당해야 하는지 늘 기도하며 깨달아가며 응답하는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무리에게 세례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세례 요한은 나를 예비하였다. 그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사람이다. 사람으로 그리스도를 예비한 가장 큰 일을 하였다. 그러나 이 땅에서의 영광과 이 땅에서의 그 어떤 높음보다 천국에서의 기쁨은 더 큰 것이며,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이 땅에서 가장 위대한 일을 한 자보다 크다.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그리스도를 예배했던 선지자 세례 요한이 맞게 될 앞으로의 그 죽음을 격려하는 말씀임과 동시에 그리스도를 만족하며 따라야 할 우리들이 무엇을 진정으로 바라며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죠. 이 땅에서 얻을 수 있는 높음이 천국에서 가장 작은 것보다 보잘것없음을 말씀하십니다. 천국에서 가장 작은 일일지라도 이 땅에 높은 그 어떤 것보다 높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진정으로 사모하며 살도록 격려하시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자신이 한 그것으로만 만족하게 기뻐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예수님으로만 만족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으로 인해 만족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당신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다른 어떤 것 바라지 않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만족입니다. 주님만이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복된 자예요.
그런데 만약 그것을 넘어서면 예수님으로 부족한 것이 되고, 예수님으로 만족하지 못한 것이 되고, 예수님을 보면서도 다른 것 구하는 불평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복 없는 자의 모습입니다. 알고 보면 교만한 것이고 믿음 없는 거예요. 저는 가끔 성도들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참으로 사소한 일로 넘어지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어떤 일로 큰 고난을 받으면서 넘어지는 것을 볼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찮은 일로 넘어지면서 예수 믿는 것을 별것도 아닌 것처럼 만들기도 하고, 우리는 중대한 일로 넘어지면서 예수님이 왜 이런 것을 도와주지 않는가, 예수님을 의심하며 실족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우리가 믿음 지키지 못한 결과일 뿐이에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에 비한다면 참으로 우리의 사랑은 어떻게 그렇게 초라하고 연약한지 말이죠. 세계적인 신학자 칼 바르트가 시카고 대학을 방문했을 때 질문받습니다. 교수님, 교수님이 깨달은 신학사상과 진리의 말씀 딱 한마디로 요약해 주세요. 그 말의 대답이 이것이었습니다. Jesus loves me in the Bible. 성경에 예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신 그것입니다. 그것 하나로 만족할 뿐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내가 그것 믿기에 나는 더 바랄 것 없습니다. 오늘도 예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에 오늘도 내일도 만족할 줄 아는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만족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만으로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일에 넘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당신의 생명까지도 주시며 사랑하셨는데 무엇을 더 주께 바랄 것입니까? 어리석은 우리를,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더 감사하며 더 기뻐하며 더 찬송하며 살도록 우리의 마음과 삶을 지켜주옵소서. 변함없으신 주님, 사랑하시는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리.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